입질이다. 왔어! 왔어! 이야. 왔어! 이야. 왔어! 우와. 와, 지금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요. 생자리를 한번 뚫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생자리를. 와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월남붕어입니다. 죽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쪽 근방에 생자리를 다 깠어요. 아, 힘들어. 와, 짬낚시하러 왔다가 1시간 동안 생자리 까다가 시간 다 보냈습니다. 빨리 대피고요. 짧은 시간이지만 짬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좋은 징조인지 나쁜 징조인지는 모르겠는데, 수초 제거하면서, 갈대 제거하면서 수초 제거기가 부러져 버렸습니다. <laughs> 아유, 미치겠어. 좋은 징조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. 지금 이쪽이 뒷바람이어 가지고 이 자리를 고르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. 이제 대편성이 끝났습니다. 총 6대를 대펴놨고요. 수심은 다 일괄적으로 똑같네요. 다 똑같아요. 수심이 정확히 한 80권? 80 내외로 나오고 있습니다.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나마 지금 저 있는 위치는 이게 바람 뒷바람이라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지는 않는데, 미끼를 갈 때 대를 세울 때는 굉장히 힘듭니다. 굉장히 힘드네. 낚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고작 2시간입니다. 고작 2시간. 제가 여기를 오려고 왕복 시간이 3시간인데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은 2시간이에요. <laughs> 아, 최대한 바짝 쪼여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두 마리 봤으면 좋겠네.
뭐야, 찌 어디 갔어? 왔다! 왔다! 우와! 오, 나온다, 야. 아, 고패질하고 있는데. 나왔어요. 한수 나왔습니다. 아유. 아, 고패질하고 있는데 찌가 안 보여갖고 챘더니 이놈이 물고 나왔어요. 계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9치가 좀 안되네. 9치가 좀 안돼요. 여기다 이렇게 일단 모아둘게요. <laughs> 큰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한 마리가 나와주니까 이제 좀 안심이 되네요. 이제 안심이 돼. 아, 근데 이게 찌를 올렸는지 빨고 들어갔는지 이걸 모르니까 그 딱 타이밍에 챔질을 해줘야 그게 낚시고 그게 재민데요. 그쵸? 이런 자동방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왔어! 왔어! 어, 떨어졌다. 아. 와. 아, 목줄 터져버렸다. 덜커덩 했는데 목줄이 터져버렸습니다. 아, 아깝다. 아, 저 입질이다. 아싸! 우와! 아싸! 아, 월척이다. 떨어지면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. 와, 나왔습니다. 나왔어요. 월척입니다. 아, 최고 진짜 좋다. 빵 좋아요. 아, 월척 안 나오네. 빵이 좋아가지고 월척인 줄 알았더니 9치입니다. 9치. 28이네, 28. 와, 이게 월척이 안 나오는구나. 오, 좋아. 아, 놀고 있어.
<laughs> 핫팩 흔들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럴 나이가 저는 지났어요. 이야, 왔어. 우와, 이야, 우와, 왔어, 왔어. 아, 왔어요. 아, 와. 나와줍니다. 얘는 무조건 월척이야, 월척. 아, 힘 겁나 써버리네. 월척입니다. <laughs> 좋았어. 와, 딱 턱걸이다. 정확하게 30.3입니다. 턱걸이 월척입니다. 우와, 오. 진짜 이거 누가 봐도 진짜 한 32, 3 정도는 기본으로 나올 것 같은데 턱걸이 월척입니다. 오, 좋아. 친구들하고 놀고 있어. 아까 이거는 지렁이로 다시 딱 끼워서 던질 때 느낌이 오더라고요. 아, 분명히 나올 것 같다, 나올 것 같다 했더니 나와줬습니다. 오, 손맛 진짜 죽여버리네. <laughs> 손맛 죽여버려요. <laughs> 아, 좋다. 아까 그 목줄 터트린 놈이 너무 아쉽다. 너무 아쉬워. 이제 얼마 안 남은 시간 더 바짝 조여서 집중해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2시간 더 지났고 지금 1시간 더 연장해서 좀 해볼까 합니다. 왔어! <laughs> 뭐야? 에이, 빠졌다. 빠졌어. 한 8치나 되는 사이즈였어요. 8치. 입질이다. 왔어. 이야. 왔어. 이야. 이리 와. 좋았어. 어우, 힘쓴 것 봐라. 한 마리 더 나왔지요. <laughs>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예, 꽉 찬 8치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꽉 찬 8치. 네, 이렇게 얼핏 보면 한 26 정도 나오죠? 26 정도 나옵니다. 어우, 좋다야. 좋아. <laughs> 더 하려고 그랬는데 추워서 더 이상 못 할 것 같아요. 아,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 예, 목줄 한번 나가고 오면서 한 마리 또 떨어지고 지금 4마리 잡아놨고 이 정도면 충분해요. 훌륭합니다. 더 이상 못 하겠어요. 캠 끼고 한두 시간까지 더 끌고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너무 추워서 제 몸에 이제 한계가 다 온 것 같습니다. 이대로 방송 마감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사이즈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빨리 저놈들 방생하고 마무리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빨리 방생해 주겠습니다. 와, 좋다 진짜. 잘 가라.